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와 사무엘상, 사무엘하, 열왕기상, 열왕기하, 역대상, 역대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와 욥기, 시편, 잠언과 전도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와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와 디도, 빌레몬, 히브리서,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 1, 2, 3, 유다, 요한계시록, 이 성경 권수를 나눠 놓으면 구약은 39, 신약 27, 이 성경 권수를 모두 합하니 생명의 양식이 66이라.
친구들 안녕! 해피피버 피버 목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날씨가 무더워지면 무엇이 먹고 싶나요? 아이스크림? 팥빙수? 슬러시? 음료수? 냉면? 목사님은 날씨가 더워지면 시원한 수박이 먹고 싶어져요. 냉장고 속에서 수박을 꺼내 한 입 쏙 넣으면 와우! 그 달콤함과 시원함이 목사님을 너무 행복하게 한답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가 매일마다 먹는 음식 속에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무엇이냐고요? 바로 때와 관련된 비밀입니다.
때와 관련된 비밀이면 계절과 관련된 비밀이겠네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요. 그런데 계절과 음식 사이엔 어떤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건 각 계절마다 그 계절을 대표하는 음식이나 과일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앵두는 언제 열리는지 아나요? 바로 봄입니다. 앵두가 열리는 봄에는 쑥, 쓴나물, 딸기, 살구 등을 먹을 수 있어요. 그럼 여름에는 어떤 음식을 먹을 수 있을까요?
여름에는 수박, 참외, 복숭아, 포도 등 생각만 해도 기분 좋은 과일들을 만날 수 있어요.
맞아요. 가을에는 사과, 배, 감, 밤, 잣, 호두 같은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특히 가을에는 견과류가 정말 많이 나온답니다. 마지막으로 겨울에는 새콤달콤한 귤을 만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각 계절마다 왜 이런 음식을 먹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아니요, 생각해 본 적 없었어요. 그냥 부모님이 주시는 대로 먹었거든요.
대부분의 친구들이 현이처럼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각 계절마다 가장 필요한 음식을 우리에게 주셨답니다. 봄에 쓴 채소와 새콤달콤한 과일을 보면 추운 겨울을 나며 없어진 입맛을 다시 생기게 해줘요. 여름을 생각해 볼까요? 여름에는 날씨가 너무 무더워서 우리가 땀을 많이 흘리죠? 그런데 여름을 대표하는 과일들을 보면 수분이 많아서 우리의 부족한 수분을 채워준답니다. 그리고 가을에 나오는 음식은 오래 보관할 수 있는 음식이 많아요. 지금은 각 집마다 냉장고를 통해 음식을 오랫동안 보관하지만 옛날에는 음식을 오래 보관하기 힘들었답니다. 겨울을 나려면 음식이 필요했겠죠. 그래서 가을에 수확하는 음식들은 오래 보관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아까 가을에는 견과류가 많이 나온다라고 했죠? 거기에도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답니다. 견과류에는 지방이 많은데 이 많은 지방을 통해서 겨울을 날 수 있는 영양분을 보충해줘요.
겨울에는 우리가 활동량이 적어져서 감기에 쉽게 걸리죠. 그럴 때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비타민C인데, 이 비타민C가 가장 많이 들어있는 과일이 바로 겨울에 나오는 귤이랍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이렇게 때에 맞는 음식이 나오는 걸까요?
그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하나님께서는 각 계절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기 위해 계절에 나오는 음식을 준비해 주신 거예요. 어때요? 우리가 때에 따라 먹는 음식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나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 때를 따라 우리에게 필요한 음식을 선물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어떠한 음식을 먹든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친구들 되세요. 음식 안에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으니까요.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때를 따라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음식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각 계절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음식을 주시니 더욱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